아이 비비 안녕하세요. 와, 오늘 영어 목사님 왔어요. 네, 오늘도 오래신다 오래신다 들어왔어요. 아, 오늘 아까 전화했어요. 어, 오늘 이제 고백하라고. 오, 맞다. 나는 사라의 부부 해줬어요. 네, 오, 사라의 부부. 아, 네, 오늘도 어, 오늘 제가 서수 사수 없대요. 네. 엄마도 엄마 김민준 선생님이랑 또 <laughs> 아들은 영화수 목사님이 왔어요. 네, 오늘도 오늘 흔한 맘에 방단출 밭단출 하도 재밌다 재밌어요. 네, 오늘도 어 그래니 하도 방단출을 해줬어요. 와, 봤어요. <laughs> 네, 오늘도 어, <laughs> 이천십구 년 한해서 너는 어, 저희가 함께 해줬던 주어들을 만났어요. 오늘 <laughs> 오늘 하도 오늘밤에 하도 오늘밤에 아버지 머리를 너가 두루두루두루 될 거야. 오늘 투두서를 할 거예요. 나는 영환수 목사님 유수연 하도 <laughs> 오늘 수연이 나도 같이 하도 어머나 빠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음, 시심하도 어, 고모와도 아빠도 또 다음에서 지민지 선생님이 해하신 적도 없어요. 네, 오늘도 아, 주는 바 주는 말 같아요. 네, 오늘도 안, 안 좋아하면 네, 안 할게요. 네, 오늘도 어, 네, 수연이다 서산아도 엄마도 하늘나라 아까 도착했어요. 네, 오늘도 다시 영원수 목사님 십 년 동안에서 어, 십 년 동안 어, 힘, 힘이 없어요. 네, 오늘도 네, 오늘도 어, 어느 오실 때 왜 노, 노 부부 이야기 이렇게 노래를 해줬어요. 네, 오늘도 벗어네요. 네, 오늘도 신나가 갑자기, 갑자기 아또 나나나나 <laughs> 수연이랑 영화수 목사님이랑 같이 오래오래 자고 싶고, 네, 혼났어요. 아, 맞아요. 네, 오늘도 오래신다. 나는 영원수 목사님 부모님 때 엄마 또 부인이요 수연이 가보죠 되고 싶어요. 네, 오늘도 어, 수연이랑 같이 하러 네, 오늘도 어, 오늘 옷살 돼지고기 사고 어, 오늘 수연이랑 같이 먹고 수연이랑 영원수 목사님이랑 같이 전화를 했었어요. 네, 오늘도 어, 오늘 수연이랑 같이 하도 어, 다음에서 가족 사진 찍고 또 다음에서 이사를 갈 거예요. 네, 오늘도 이천십 년도에도 아, 이천, 이천사십 년도 다시 만나서 오늘 진짜 오래를 다 싶어요. 네, 오늘도 어, <laughs> 갑자기 사, 살아요. 네, 오늘도 어, 그래서 오늘 같이 자고, 네, 밥 먹고 양치질도 자고 양치질 닦고 세수하고 머리감고 샤워하고 또 어, 챙겨 먹고, 네, 오늘도 영원수 목사님이랑 같이 혼자서 버텼어요. 네, 오늘도 어, 영원수 목사님이랑 같이 아, 수연이랑 십 년 동안에서 다시 온대요. 네, 오늘도 어, 포테도 십 년 동안에서 화장실에서 네, 안 해도, 안 해도 돼요. 네, 오늘도 어, 오늘 수연이랑 갑자기 놀랐습니다. 네, 오늘도 어, 오늘 수연이랑 같이 하도 도박 돌파 도와주 있도록 네, 오늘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사랑의 맘에 하도 마지막이에요. 아, 이제 이천사십 년도 사랑의 맘에 끝이에요. 아, 채널 만드는 채널 만드는 채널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오늘도 어, 수연이랑 다시 사이패 친구들하고 배대 친구하고 인연들 친구 또 그냥 많이 하고 어 이나는 나는 마지막 회의를 하도 이사하도 또 해못한 복고 주체, 심의 주체, 저축 복고 주체하도, 네, 오늘도 저축 복고 주체하도, 아, 오늘 누나도 음, 임장전형 콘서트를 해도, 네, 나는 한성 콘서트 해도, 네, 오늘도 비지터도로 하도, 네, 이천십 년도는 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는 해가지고 지나서 머리를 해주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도 어, 다시 새해 복 받아가지고, 네, 오늘도 어, 이 년, 이 년이에요. 아, 이 년 말고 오 년이에요. 네, 오늘도 어, 사랑의 맘에 수서서 감동과 합대가 추억이 합대 주었던 감사도 오늘도 어, 이날은 행복한 시간 대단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어, 네, 오늘도 <laughs> 양호선 목사님이 같이 사라의 대프하도 수련회 가고 또 행복한 아, 또, 아, 만나요. 네, 오늘도 나는 감자탕 하도 중앙탕 해도 삼대탕이라도 다음에서 못사 돼지고기 삼 년 정도. 이제 오 년이에요. 네, 오늘도 어, 다시 하도 십 년 동안 이제 해도 어, 어, 뭐더라? <laughs> 이 다리는 어떠냐면 어, 수요일이라 노루를 해주면 싶어요. 네, 오늘도 하루 종일 되세요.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나는 댓글 남겨주세요. 네, 오늘도 어, 이천십삼 년도 어, 이천십삼 년도 이천칠 년 나는 영어 전목사님 드디어 왔어요. 네, 오늘도 는 날이에요. 네, 오늘도 아, 우리 아들에게요. 네, 오늘도, 네, 오늘도 다시 유치원에서 봤어요. 네, 오, 오늘 수연이랑 같이 하도, 아, 몸이, 수연이 몸이 아파서, 아, 병원에서 스프트라도, 네, 오늘도 짐준비 다들 울었어요. 스포츠 누나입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오늘도, 아, 오늘 수연이랑, 아, 또 영어수 목사님하고 또 합대해줬던, 합대하자. 하, 끝났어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 다 되세요. 이천십, 이천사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